안녕하세요. 메타인지 기초 영문법 제5과 오늘 섹션 1의 마지막 과네요. 섹션 1 be동사로 문법이 뭔지 맛보기였잖아요. 오늘 be동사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ing, ing, ing 소리 나는 거예요. ing 현재 진행형. be동사에다가 또 ing까지 붙는다고? 오늘 그거 배울 거예요. 듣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우리가 be동사 이렇게 했죠. A는 B일다를 영어로 하면 A is B. 그러니까 이 A와 B가 같은 거를 할 때 A 가운데 be동사 그리고 뒤에 B 같다 했죠. 그러니까 be동사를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상태. 자, 처음으로 이 말을 해요. 상태. A는 B인 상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쉬워요. I am a student 했다고 치면, 자, 나는 학생인 상태죠? 자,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나는 학생인 상태다를 be동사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be동사예요. 상태다. 상태다. 그래서 be동사에는 뒤에 나오는 말에 진행하는 말도 덧붙어요. 자, 여기까지만 듣고 다음 페이지를 보면 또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듣고 다음 페이지 또 봅시다. 일단 be동사는 뭐뭐의 상태다라는 걸 한번 말씀드렸어요. 얘기했죠. be동사 뭐뭐는 뭐뭐다 할 때 앞서 말한 것처럼 be동사는 상태다. 주어의 상태다. 주어의 상태다 하면 be동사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주어의 상태다. 주어가 어떠어떠한 상태다. 뭐뭐인 상태다. 뭐뭐 하고 있는 상태다. 다 상태다가 be동사로 표현돼요. 자, 1인칭 I, 2인칭 you, 3인칭 is, 복수 are. 1인칭은 I, 그죠? 2인칭 you, 3인칭 is. 이건 알죠? 1인칭 I, you는 이건 1인칭, you는 2인칭, 나머지는 3인칭. 그죠? 나머지는 3인칭이에요. 다 I, you 빼곤 다 3인칭이에요.
복수는 다, 복수는 I는 we, 우리, 너희들, 그들. 이걸 복수라고 하죠. 복습이잖아요, 복습. 이건 are로 된다. 이거는 앞에서 했던 거 잠깐, 잠깐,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자, 더 중요한 것은 오늘은 이걸 are에서 ing에 대해서 하는 거잖아요. ing, ing. ing 하니까 지금 말하는 순간 일어나고 있는 동작의 상태. 와, 말이 어렵지만 동작의 상태. 비동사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작의 상태도 뭐뭐 하는 중, 동작의 상태, 뭐뭐 하는 중, 잉, 잉, 뭐뭐 하는 중, 잉, 잉, 뭐뭐 하는 중. 이것도 상태인 거예요. 동작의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동사를 써요. 알겠죠? 물론 ing가 뭐 e를 빼고 ing를 붙이기도 하고 뭐 i로 끝나는 동사는 i를 y로 고친 다음에 ing를 붙이고 하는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건 누가 신경 쓸 거냐면요. 요거는요, 미국 사람들이 그 말 쓰는 미국 사람만 신경 쓰면 돼요. 우리는 그냥 하여튼 ing가 붙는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돼요. 또 뭐 단모음 단자음 아유 몰라도 돼요. 끝나는 마지막 동사는 자음 하나 더 쓴 다음에 ing 쓴다. 뭐 n, n, I, n, g 뭐 이런다. 뭐 learning 이런 건데 몰라도 돼. 이거 누가 신경 써요? 미국 사람이 신경 쓰니까 그건 우리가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ing만 보고 가면 돼요. 어쨌든 동작의 상태, 뭐뭐 하는 중일 때도 비동사를 쓴다 이 말이에요. 오늘 공부하는 건. 자, 내용을 봅시다. I am swimming. I am swimming. swimming은요, 수영하는 중이라는 뜻이에요. 수영하고 있다. 나는 수영하고 있다. 나는 수영하고 있는 중이다. 상태잖아요. 동작의 상태죠. 동작의 상태. 수영하는 동작. 상태가 지금 보이죠? 그럴 때 am을 쓰고 ing를 붙인다. 끝! 원래 이거 배운 거예요. I am a boy에서 이건 소년인 상태고 그냥 그 동작 없는 소년의 상태고 I am swimming 하면 동작의 상태. 동작의 상태 ing 라는 거예요. We are dancing. 우리는 춤인가요? 아니죠. 우리는 춤추고 있는 상태. 춤추고 있는 상태. 춤추고 있는 상태가 누구예요? 우리예요. 우리. 우리니까 are이 붙은 거고요. 어렵지 않죠? We are dancing. 우리는 춤추고 있는 중이다. 이것도 상태예요. 비동사는 상태를 말해요. 주어의 상태. 예. 근데 ing는 동작이 들어간 상태. 동작 상태다. 이렇게 알면 끝. 자, 볼까요? 하나 더 볼게요.
He is coming here. 그는 여기에 오고 있는 상태야. 그는 여기 오고 있는 중. 오고 있는 중. 이것도 동작의 상태죠. 동작의 상태. 주어가 하는 동작의 상태. 그가 오고 있는 상태. He. 그의 상태가 어때요? coming하고 있다고요. 그는 지금 coming하고 있는 상태. 어디로 coming하고 있어요? Here. 여기란 뜻이에요. 여기로 오고 있는 상태. 그는 여기로 오고 있는 중이다. 우리말이 더 어려워요. 그는 어떤 상태예요? coming하는 상태. 어디로 coming하고 있어요? Here로 coming하는 상태. 이렇게 하면 쉽죠? 그는 상태예요. 뭐뭐 하는 상태예요? coming하는 상태. 어디로 coming하고 있어요? Here로. 끝! 오늘 be동사의 진행형 ing 붙는 이유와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Goodbye. See you next time.